무슨 일이야?
우리 헤어져.
어? 무슨 소리야, 갑자기.
오빤 항상 그래. 오빤 그게 문제야. 저번 주만 해도 내 생일인지도 몰랐지? 내가 얼마나 기대했는지 알아? 뭐야? 내 눈 안 봐? 방구석에 틀어박혀서 오빠 연락이나 기다렸다고! 오빠는 내가 몰라!
컷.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너무 진부하지 않아?
다른 아이디어 좀 생각해봐.
씨, 뭐야?
그냥. <laughs>
아, 액션?
액션?
됐어.
두 분께서 이러시면.
시끄러!
우우.
어머니의 원수!
아버지의 원수! 야!
잠깐! 이거 원동화가 너무 많은데?
그러게, 나도 이거 못하는데.
나도 포기.
감성 힐링은 어때?
바다 나오고 그런 거?
좋아.
좋아. 노래도 부르자.
그래. 하나, 둘.
민기적인 파티를 열 거야. 가장 멋진 파티를 열 거야. 한 끼, 두 끼, 세 끼, 네 끼, 야식까지 함께 할 거야. 내 인생은 이미 갔어. 민기적 파티.
너네 진짜 노래 못 부른다.
난 역시 틀렸어. 안녕.
어디가? 올 때 메론 봐. 그럼 나도 안녕.
어, 생각났어.
오, 오, 오.
뭔데?
우리가 애니 만드는 걸 애니로 하는 건 어때?
헐, 좋아, 좋아.
어, 어, 어?
야, 우리가 애니 만드는 걸 누가 보냐?
아, 그런가.
야, 왜? 난 좋은데? 야, 이거 하자. 진짜 꼭 하자. 야, 니네가 싫으면 이거 내가 다 할게. 야, 이거 하면 진짜 대박 날 거라니까. 야, 나 쌤 부른다. 쌤! 야, 진짜 이게 재미가 없으면 진짜 내 손에 장을 지진다. 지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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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진다.
그렇게 유림인 손에 장을 지졌다.